2019년 12월 한국 땅을 밟은 한 가족의 가방 속에는 낡은 공책 한 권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공책에는 비행기 정비 도면이 아니라 국경을 넘는 방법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공책의 주인, 북한 고려항공 산하항공정비소에서 15년간 일했던 리성민입니다. 그리고 그 노트는 제 아내와 두 아이를 살리기 위해 3년 동안 몰래 작성한 탈출 설계도였습니다. 북에서 항공정비사는 특수 계층입니다. 당의 신뢰를 받아야만 할 수 있는 일이죠. 저는 그 신뢰를 배신하고 가족과 함께 목숨을 걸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증언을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유튜브 채널 꽃제비가 전하는 오늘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왜 모든 것을 버리고 탈출을 결심했는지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1980년 함경북도 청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인민군 대좌였고 할아버지는 항일 빨치산 출신이었습니다. 성분이 좋았던 덕에 저는 김책공업종합대학 기계공학부에 진학할 수 있었고 졸업 후 고려항공 산하항공정비소에 배치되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그것이 엄청난 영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항공정비사는 북에서 최고 기술 인력으로 분류됩니다. 우리는 평양순안공항 근처 특별주택지구에 거주했고 배급도 일반 주민들보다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감시도 철저했습니다. 매주 생활총화가 있었고 작업장에는 보위부 요원이 상주했습니다. 비행기 부품 하나, 공구 하나도 모두 기록되고 관리되었습니다. 저는 2005년에 결혼했습니다. 아내 김순희는 평양교원대학을 나온 초등학교 교원이었습니다. 우리 사이에는 딸 혜진이와 아들 성준이가 태어났습니다. 겉으로 보면 북에서 성공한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매일 아침 작업장으로 출근하면서 철조망 너머 하늘을 나는 비행기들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그 비행기들은 베이징으로, 블라디보스토크로, 방콕으로 날아갔습니다. 저는 그 비행기를 고치는 사람이었지만 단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비행기를 띄우는 사람이지 그 자유를 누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각성은 2016년 어느 봄날 베이징발 고려항공 여객기를 정비하던 중 찾아왔습니다. 그날 저는 객실 내부 점검을 위해 비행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좌석 밑에서 무언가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중국 승객이 흘리고 간 스마트폰이었습니다. 저는 주위를 둘러보고 재빨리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화장실에 숨어서 그 전화기를 켰습니다.
배터리가 20%밖에 남지 않았지만 그 20% 안에 제 인생을 바꿀 세상이 들어있었습니다. 중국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유튜브라는 것을 처음 봤습니다. 거기에는 서울의 야경이, 자유롭게 웃는 사람들이, 마음껏 말하는 젊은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탈북민들의 증언 영상도 봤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남한에서는 누구도 굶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꿈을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날 밤 1시간 동안 20년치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배터리가 5%로 떨어지자 저는 서둘러 전화기를 끄고 변기 물탱크 속에 숨겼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내 아이들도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혜진이는 벌써 10살이었고 성준이는 8살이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저처럼 철조망 안에서 늙어가게 둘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탈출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항공정비사였습니다. 당에서 신뢰하는 핵심 인력이었죠. 제 동료 중에는 보위부 정보원이 반드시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저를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와 함께 일하던 동료 김철수가 저를 불렀습니다. 성민 동무, 요즘 얼굴이 좋지 않아. 무슨 고민이라도 있나? 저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아이들 학교 문제로 고민이 좀 있습니다. 그는 의미심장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고민이 있으면 당 조직에 말하게. 우리는 동무를 믿네. 그날 밤 저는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순이, 우리 이곳을 떠날 수 있다면 어떻게 하겠소? 아내는 깜짝 놀라 제 입을 막았습니다. 미쳤어요? 그런 소리 하다가 정치 범수용소 가고 싶어요? 저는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이들 미래를 생각해 보시오. 우리 혜진이와 성준이가 여기서 평생 이렇게 살게 할 건가? 아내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 속에는 분노와 두려움, 그리고 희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새벽까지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우리는 도망칠 수밖에 없어요. 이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그날부터 저는 비밀 노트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업장 창고 구석에 숨겨둔 낡은 공책이었습니다. 그 공책에는 비행기 정비 일지가 아니라 우리 가족의 생존 설계도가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2017년부터 2019년까지 저는 3년 동안 완벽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항공정비사로서의 제 전문성이 여기서 빛을 발했습니다. 저는 기술자입니다. 모든 것을 정밀하게 계산하고 시뮬레이션하고 백업 계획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돈이었습니다. 탈출에는 돈이 필요했습니다. 저는 암시장에서 부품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정비 과정에서 교체한 부품 중 재사용 가능한 것들을 몰래 빼돌렸습니다. 위험천만한 일이었지만 3년간 모은 돈은 미화로 환산하면 약 5,000달러였습니다. 두 번째, 경로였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온 부품 공급업자들과 대화하며 두만강 유역의 정보를 모았습니다. 어느 구간이 경비가 약한지, 어느 시간대가 안전한지, 물이 얕은 곳은 어디인지. 저는 노트에 지도를 그렸습니다. 실제 지도가 아니라 기억과 증언으로 만든 지도였습니다. 세 번째, 타이밍이었습니다. 2019년 11월, 저는 무산-해산 구간 출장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곳은 두만강 상류였습니다. 기회였습니다. 저는 출장에 가족을 동행시키겠다고 신청했습니다. 아이들에게 혁명 유적지를 보여주고 싶습니다. 라고 이유를 댔습니다. 놀랍게도 승인이 났습니다. 하지만 출발 전날 보위부에서 불심 검문이 나왔습니다. 제 사물함이 뒤집혔습니다. 저는 그날 아침 노트를 집으로 가져가 두었습니다. 만약 하루만 늦었다면 그날로 끝이었을 것입니다. 검사관은 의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쳐다봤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밤 화장실에 앉아 온몸이 떨렸습니다. 이것은 경고였습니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2019년 11월 23일 새벽 4시, 우리 가족은 해산시 인근 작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출장 임무를 핑계로 이곳까지 왔습니다. 협력업체 방문이라는 명목이었지만 실제로는 탈출 거점이었습니다. 새벽 2시, 저는 가족을 깨웠습니다. 지금 가야 합니다. 아내는 떨리는 손으로 아이들을 입혔습니다. 혜진이와 성준이는 무슨 일인지도 모른 채 졸린 눈을 비볐습니다. 저는 두 아이를 안고 속삭였습니다. 아빠를 믿고 조용히 따라오렴. 이제 우리는 새로운 곳으로 간단다. 우리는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제 노트에 적힌 대로 초소를 피해 우회로를 택했습니다. 일시간을 걸어 두만강 상류의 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강물 소리가 들렸습니다. 11월의 강물은 차가웠지만 수위는 낮았습니다. 저는 아들을 업었고 아내는 딸을 업었습니다. 이제 건넙니다. 절대 소리 내지 마세요. 첫 발을 내딛는 순간 강물이 무릎까지 차올랐습니다. 차가움이 온몸을 관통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불빛이 보였습니다. 순찰대였습니다. 거기 누구냐? 저는 아내의 손을 잡아 끌며 뛰기 시작했습니다. 강 한가운데였습니다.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엎드려. 저는 아이들을 물속으로 눌렀습니다. 총알이 물보라를 일으키며 지나갔습니다. 아빠. 혜진이가 울먹였습니다. 괜찮아, 조금만 참아. 저는 미친 듯이 강을 건넜습니다. 중국 땅이 보였습니다. 10m, 5m 마침내 우리는 반대편 강둑을 붙잡았습니다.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쏴라. 하지만 우리는 이미 중국 땅이었습니다. 저는 가족을 끌어올리며 숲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온몸이 젖었고 떨렸지만 우리는 살아있었습니다. 우리는 3시간 동안 숲속을 헤맸습니다. 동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지쳐서 걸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저는 혜진이를 등에 업고 아내는 성준이를 안았습니다. 그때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긴장했습니다. 중국 공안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차에서 내린 사람은 중년의 조선족 남자였습니다. 그는 우리를 보자마자 말했습니다. 탈북자시죠? 빨리 타세요. 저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차에 올랐습니다. 그는 우리를 연길시의 한 지하교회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다른 탈북민 6명이 숨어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내가 무너졌습니다. 3년간 참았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저도 울었습니다. 아이들도 울었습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한 달을 숨어 지냈습니다. 그동안 브로커가 한국행 루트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제가 3년간 모은 5,000달러는 모두 그에게 갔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2019년 12월 18일 우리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제가 15년간 정비했지만 한 번도 타보지 못했던 바로 그 비행기였습니다. 아이러니했습니다. 저는 비행기 정비사로서가 아니라 탈출자로서 처음 하늘을 날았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곳이 진짜 자유였습니다. 지금 저는 대한민국 경기도의 한 항공정비 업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북에서의 경력을 인정받아 정식 정비사로 채용되었습니다. 제 손은 여전히 비행기를 고칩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유의 날개를 고칩니다. 혜진이는 이제 16살이 되었습니다. 인천의 한 고등학교에 다니며 항공정비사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아빠처럼 비행기를 고치고 싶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성준이는 14살이 되어 유튜브로 세상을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중국 스마트폰으로 몰래 봤던 바로 그 유튜브입니다. 아내 순이는 검정고시를 통해 고등학교 졸업장을 땄고 지금은 탈북민 지원 단체에서 상담사로 일합니다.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저는 가끔 그 비밀 노트를 꺼내봅니다. 3년간 작업장 구석에 숨겨두고 작성했던 그 공책. 거기에는 탈출 경로, 강의 수심, 초소 위치, 브로커 연락처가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이제 그것은 제 인생의 가장 소중한 유산입니다. 북에 두고 온 부모님 생각을 하면 가슴이 아픕니다. 연락할 방법이 없습니다. 제 탈출로 인해 고통받고 계실 것입니다. 언젠가 통일이 되면 꼭 찾아뵙고 용서를 구하고 싶습니다. 탈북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저는 오늘도 비행기를 정비하며 생각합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목숨을 걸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제 아이들은 이제 꿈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모든 것을 버리고 얻은 가장 큰 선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꽃제비 채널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